오늘은 에스더 5장 1-14절 말씀을 통해 반전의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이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섭리와 믿음의 용기가 어떻게 어려움을 반전시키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에스더는 왕 앞에 나아가는 일이 목숨을 걸어야 하는 위험한 일임을 알면서도 금식하며 준비한 끝에 왕 앞에 섭니다. 놀랍게도 왕은 에스더에게 호의를 베풀며 그녀의 요청을 경청합니다. 에스더는 단번에 자신의 요구를 말하지 않고 왕과 하만을 연회로 초대하는 신중한 지혜를 보여줍니다. 한편 하만은 에스더의 초대를 영광으로 여기며 자신만만해하지만 모르드개를 향한 증오로 인해 즉각 모르드개를 죽일 방법을 계획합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은 인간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가 충돌하며 어떻게 반전이 시작되는가를 보여주는 데 있습니다. 에스더의 신중한 행동 뒤에는 하나님의 섬세한 인도하심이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만의 교만과 억압은 결국 그의 몰락을 암시하며 하나님의 정의가 이루어질 준비 단계를 보여줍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해야 한다는 교훈을 배울 수 있습니다. 에스더처럼 기도로 준비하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용기 있게 행동해야 합니다. 또한 하만처럼 교만하고 악한 의도를 가지면 결국 그 결말이 파멸로 향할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에 닥친 문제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믿으며 지혜와 담대함으로 반전의 주인공이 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